드디어 공개! AI로 무장한 갤럭시 S25 울트라를 자급제폰으로 만나보세요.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능은 기본, 학생부터 직장인, 쇼핑족, 사진작가까지 모두 만족시킬 AI 기능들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특별 배송 서비스도 놓치지 마시고요. 갤럭시 S25 울트라, 이런 점이 좋아요. 진정한 AI폰 탄생, 갤럭시 S25 시리즈 자급제. 다양한 AI 기능, 노트 통화 어시스트, Circle to Search 등 꼼꼼한 기본 구성품, 필요한 모든 것이 담긴 패키지. 안심 배송, 특별 배송 서비스로 안전하게. AI 기능으로 일상을 혁신하는 갤럭시 S25 울트라, 노트, 통역, 검색까지 똑똑하게. 자급제폰 첫 구매인데 정말 편리하네요. 대리점 방문 없이 온라인 개통이라니. 배터리 성능도 최고예요. 하루 종일 써도 넉넉하고 게임할 때 발열도 적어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디스플레이도 정말 만족, 선명하고 밝아서 몰입감이 장난 아니에요. HDR 영상 볼 때 특히 실감나요. 브라우징 어시스트 기능도 꿀, 웹페이지 요약 덕분에 시간 절약은 물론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볼 수 있어 좋아요. 다만 화면이 커서 한 손으로 쓰기엔 좀 불편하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 자급제, 진짜가 왔다. AI 기능 파헤치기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